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송도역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경남 아너스빌이라고 있죠. 여기는 재개발입니다. 300세대가 채 되지 않는 그런 규모인데 어쩌면 래미안보다 더 역세권입니다. 바로 앞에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가 있고요. 경남 아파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단지 규모가 작다는 건 그만큼 힘이 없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 좀 아시고, 다만 나는 뭐 시세 차익을 기대하지 않겠고 역세권에 살고 싶다 그러면 경남 아너스빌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24평이 있고 30평이 있거든요. 예전에 미분양이 한참 있다가 해소가 됐는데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지난 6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경남 아너스빌에서 이렇게 보면 맞은편에 KTX 송도역이 있는 겁니다. 수인분당선 송도역. 그리고 래미안이 짓고 있죠. 규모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103동까지 있고요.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에 주차 공간이 있어요. 요즘 아파트답지 않게 지상에 주차 공간을 만들었네요. 지하로 파는 게 돈이기 때문에 그게 한계가 있나 봐요. 건축비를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지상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예전에 스티그가 여기 사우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아갖고 여기를 이제 안 오죠, 거의. 예전에 정말 많이 왔었습니다. 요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우나가. 인근에 풍림 아파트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쌍용도 있긴 한데 여기 워낙 구도심이라 아마 래미안 센트리폴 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래미안 센트리폴 주위에 뭐 이런 게 있다. 여기 옥련 1동 요게 행정복지센터고요. 지금 경남 아너스빌, 옥련동 경남 아너스빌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도로가 워낙 좁았는데 지금 조금 넓혀진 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재개발을 해도 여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경남아너스빌, 예전에 경남 아파트 하면 굉장히 유명했었죠. 근데 지금 이제 브랜드가 조금 밀리죠. 우방인가요? 우방에서 아마 이게 인수를 했을 겁니다. 요게 경남아너스빌 조경입니다. 소규모 단지라 조경도 아주 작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크게 이렇게 원하지 않는 분들, 그냥 내 집 한 채 있으면 좋겠다는 분들에게는 제격인데, 규모가 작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그렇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정자가 하나 있고요. 101동, 102동, 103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거의 남향이죠, 집이. 지금 약간 비가 올라오는데 지금 자전거를 타고 하고 제가 지금 요게, 여기 시니어 센터네요. 경로당. 그리고 입주자 집회소인데 재밌네요, 말이. 컨퍼런스 룸 같은 건데요. 예. 이쪽이 지하 주차장 연결되는 데네요. 여기가 이제 휴게 공간이고 무인 택배 시스템 이렇게 있고요. 저쪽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카야 이렇게 일본 주점이 있습니다. 앞에는 옥련동에는 래미안 센트리폴을 제외하고서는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아파트는 거의 없습니다. 이게 앞에 있는 풍림도 20년이 거의 뭐 넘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놀이터가 여기 있었네요. 자그마한 놀이터입니다. 옥련동 경남아너스빌 놀이터고요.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네요. 다른 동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게 여기까지 와서 놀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설계할 때 그런 설계가 들어갔는데 접근성이 좀 떨어집니다.
이쪽에 이제 지상 주차장이 이렇게 있어요. 지상 주차장을 없애고 여기다 조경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차라리 놀이터도 좀 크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석가산도 만들고, 그래서 이게 그런 게 좀 필요한데 그게 없는 게 좀 흠이네요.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제 접근을 하고요. 소규모 아파트지만 그렇게 공간 활용이 알차다, 뭐 이런 생각은 제가 솔직히 말씀 못 드리겠어요. 예. 지도를 보면 101, 102, 103동이 있는데 3번 공간이 근린생활시설인데, 이게 근린생활시설이 저 바깥쪽에 있는 모양이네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린생활시설이 저쪽에 있네요. 여기 이제 상가 주차장이겠죠. 여기가 근린생활시설인데 지금 거의 비어있네요. 준공이 안 났나요? 규모가 작아서 그런지 하나, 둘, 셋, 넷, 네 칸인가요? 네 칸 규모의 근린 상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죄송합니다. 제가 지도를 못 봐갖고 아마 옥련 중학교일 거예요. 아마 중학교 건물입니다. 송도역 경남아너스빌 말씀드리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크게 가격적인 반등은 없는데 그냥 역세권에 내 집 하나 마련한다, 새 아파트 마련한다 그러면 괜찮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가격적인 메리트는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워낙 단지가 작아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송도역 경남 아너스빌에서 스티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